출발. 여기 보이는 곳은 인피읍내. 농협도 있어요. 농협. 끝나 끝나. 아, 이제 삼월이 어, 삼월 구일인가? 오늘이 삼월 십일인가요? 아무쪼록 삼월도 삼분의 일이 지나가고 있군요. 이제 갈수록 날이 좋아질 건데 그냥. 에이, 바이크 타고 어디 좀 갔다 와야 할라나. 슝. 요즘 날씨가 좋으니까요, 저희 집 앞에 큰 도로로 우당당당당 우당당당당당 족들이 어마어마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진짜 아, 우당당당 사고 싶다. 에휴, 그러니까요. 결혼하고 십삼 년 동안 사지 못했던 건데 그래도 와이프가 이거 포르자 삼백이라도 사줘서 이것으로 기분 좋게 연명하고 있습니다만, 음, 그래도 미련은 못 버리죠. 할 일을 사야 할 것인가, 아니면 비엠더블유를 살 것인가, 아니면 골드윙을 살 것인가. 요즘 고민입니다. 고민. 사실 이거 블루투스로 사가지고 액션캠을 사용해 본 적은 많이 없어요. 뭐 이번이 두 번째인가 밖에 안 될 거예요. 찍으면 뭐해? 그냥 이 생각으로. 근데 이거 블루투스 제가 세나 십 씨 EVO 모델을 사용 중인데, 이것은 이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으면 뭐 다른 이제 유튜브를 그냥 듣는다든지 음악을 듣는다든지 다른 프로그램과 중복으로